존경하는 말띠 여러분, 2025년 을사년이 도래하였습니다. 지혜와 변혁의 해, 여러분의 앞날에 희망과 기회가 깃들길 기원합니다. 42년생 말띠 장년층 차분한 색감의 이미지 가족, 전통적인 풍경. 풍부한 경험과 지혜 여러분, 오랜 세월 쌓으신 경험과 지혜가 올해 더욱 빛나실 것입니다. 건강과 가족의 안녕을 우선하시어 평안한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54년생 여유로운 일상과 취미생활 이미지 새로운 취미와 안정. 말띠 여러분, 은퇴 후에도 새로운 취미와 사회적 활동을 통해 활력을 되찾으실 해입니다. 재정관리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시길 권해드립니다. 66년생 도전과 변화를 상징하는 이미지 도약, 전환점 도전과 자기개발. 말띠 여러분, 커리어 전환과 새로운 도전의 기회가 마련된 해입니다. 자기개발에 집중하여 귀하의 역량을 한층 더 강화하시길 바랍니다. 78년생 비주얼 직장과 가족을 아우르는 조화로운 모습 기회와 조화. 말띠 여러분, 직장 내 새로운 기회와 더불어 가족과의 따뜻한 소통이 돋보이는 해입니다. 신중한 판단으로 리스크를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90년생 젊은 에너지와 열정을 표현하는 이미지 네트워킹, 자기개발, 발휘와 협력. 90년생 말띠 여러분, 본인의 뛰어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풍부합니다. 협력과 네트워킹을 통해 뜻깊은 성과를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2년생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젊은 청춘의 이미지 학업, 도전. 미래 설계와 도전. 2년생 말띠 여러분, 학업과 초년 경력에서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해입니다. 장기적인 비전과 체계적인 계획으로 미래를 설계하시길 바랍니다. 전체 연령대를 아우르는 따뜻한 이미지와 고요한 배경. 2025년 여러분의 지혜와 열정이 꽃피우는 해. 2025년은 여러분의 경험과 열정이 더욱 빛나는 해가 될 것입니다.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더 많은 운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